이 바깥에도 경기가 안 좋습니까?
예, 예.
얼굴 안 보니까 얘기도 돼요. 얼굴 안 보이니까.
밖에는 예, 이제 상인들이 주로 힘들다고 그러죠.
예. 네. 예, 힘들지요.
어?
상인들.
상인들이 그 말하자면 <clears throat> 그래도 소비자들은 그대로 소비를 시키고 있어요.
예. 음.
내가 봤을 때 음식점이나 음식점도 이제 안 되는 데는 안 되지.
네.
근데 대한민국 전체가 상가 아니요.
그러니까 반대로 또 나도 그래요. 사장님 오늘 왔잖아요.
음, 음.
그럼 나는 오늘 경기가 좋은 거예요.
<laughs> 그러니까 어, 대한민국 전체가 상가인데 상가가 이제 더불어 이렇게 서로 유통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통계적으로는 내가 매스컴을 들어보면 이제 여러 가지를 내가 보지요.
사장님 안 왔다. 그럼 나는 오늘 죽겠다는 거예요. 네.
가끔 가다가 통계적으로는 뭐 그렇게 많이 나빠지는 건 아닌데
네.
이제 그 좀 불경기를 타신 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.
네.
너무 경기가 안 좋다.
네.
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렇게 듣고 다니고 대부분 예, 이념적인 얘기도 많이 듣지만은 그게 요새 뭐 이념적인 얘기 해봐야 뭐
그러면은 딱 하나만 물어볼게요. 딱 한 가지만요.
음.
박근혜 석방해야죠. 이제 그만. 그만 석방해야죠.
근데 석방을 하면은 또 이런 아니 지금 그 개인적으로 봐서는 석방해야 돼요.
<laughs> 예, 해야 돼요. 근데 또 당을 만들어.
예, 개인적으로 봐서는 그래 또 이제 뭐 태극기 부대 뭔 부대 이렇게 생겨가지고 또 표가 더 심해진단 말이요.
예, 그래서 못 풀어주는 거, 안 풀어주는 거예요.
그러면은 그거 알고 보면 내란이야 이게 일종의.
만약에 풀어줬다가는 박근혜 대통령이 또
음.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참모들이 다시 그 사람 아니 참모지들이 박근혜는 이제 본인 얘기는 안 들어봐서 모르겠지만 참모들이 또 이제 그걸 유지를 해서 다시 예?
아니, 주위 참모들이 또 뻔뻔질을 해서 또 이렇게 하라고 또 이렇게 꼬셔갖고 또 이렇게. 예. 데모하자.
다
탄핵하자. 문재인 탄핵하자.
뭐 탄핵에 또 한다는 얘기지. 자기가 당하다시피 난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그 지금 박근혜가 근데 그 누구 얘기 들어보니까 법원 그 다닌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탄핵해가지고 고소 고발이 돼 있는 거 그것이 형이 떨어져야 어느 정도 뭐 석방 가석방이라도 시킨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.
네. 네.
형도 안 떨어지는데 어떻게 내보내놓으면 이것도 저것도 이거 더 골치 아프다 이거요.
아.
죄 없는 사람 있다고 가다 놨다 이거요. 그렇게 된다는 거 결국은.
음.
정확하게 받아보는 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.
그렇구나. 저는 이제 그만 좀 풀어줘야 돼요. 개인적으로 우리는.
아니, 개인적으로는 풀어줘야 돼. 왜냐면 너 그게 뭘 알아?
그래서 내가 네, 맞아요. 몰라서 간 거야, 몰라서.
몰라서 그런 거지.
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저기 있죠, 저기 김대중 선생님. 그 양반 내가 왜 좋아하느냐? 자기 죽이려고 했던 전두환 풀어주고.
아니, 그 김대중이는 사형 선고까지 받았어. 그래갖고 저기만 안 됐었지. 근데 결국은 애국 기자들이 풀어준 거예요, 그게.
아니요. 아니, 내 얘기는 아니요. 김대중 선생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전두환 노태우를 용서해줬다고요. 그러니까 내가 그 양반을 좋아해.
음, 그렇지.
상남자예요.
그거는 그렇게 했지.
멋있잖아요. 근데 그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이 경상도 사람들이 참 성격이 진짜 뭐 좀 모난가 봐.
왜냐면 그래.
아니, 이제 그만 풀어줘. 박근혜 그만 풀어줘야지. 아니 세상에. 그렇다고 박근혜 보고 거기서 도로 앉아있으라는 사람들은 또 뭐야 또.
근데 이게 이제 형이 떨어지면 풀어줘요, 금방.
근데
이제 내일 모레 얼마 15일 날인가 16일 날인가 재판이 끝나더만 재판을 선고하더만 선고하면 이제
네. 근데 도로 나는 이 문재인 이 양반은 우리 같이 이렇게 열심히 이 자영업자들하고 이 중소기업 하는 사람들한테는 쥐약이고요. 내 아시는 분 중소기업 하시는 분은 사업 접어버렸어요. 문재인 때문에. 그런 게 좀 있어요.
그래요. 그런 게 있어요.
전에보다 곱빼기 16기가로 해드릴게요.
예, 예, 예.
16기가로. 네, 감사합니다.
예.